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예.
네, 관장님 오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
아, 제가 오늘 그 도장 그 수강생들 지도하러 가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 무술 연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예. 제가 12년 7개월 차 돼가고 있고요. 아, 그동안 많은 실전 싸움을 연구하면서 도장을 이렇게 꾸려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래. 예.
예.
실제로 근데 길거리 싸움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?
아, 예, 뭐 길거리 싸움만 하면 한 200전이 넘죠.
아,
제가 전적이.
아, 근데 대부분 이기셨어요?
제가 또 사람만 싸운다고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럼요.
그 반달곰이랑 제가 싸워가지고 비겼어요. 그게 비긴 게 하나 있는데, 반달곰이 갑자기 겨울잠을 자러 가더라고요. 저는 뭐 확실히 제가 아 죄송합니다 소리를 못 들었으니까 비긴 걸로 제가 카운팅을 했죠.
아, 그 일무가 그럼 반달곰이에요?
그가 반달곰이고 1패가
아, 또
호랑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 야생 호랑이 우리나라에?
있죠. 있지 않을까요?
없어요. 이제 제가 마지막에 본 게 그 1패가 그 호랑이가 그때 당시에는 제가 졌는데
왜요? 예. 네.
피로골절이라고 하나요?
예, 예, 예.
저랑 싸우다가 다리가 부러졌어요. 근데 제가 진 거는 맞아요.
아, 나이가 좀 있어 보이시는데, 뭐, 20살 젊은 애들이랑 싸워도 이길 자신이 있으신가요?
네네네. 젊은 친구들은 제가 사실 안 싸웁니다. 그냥 잘 타일러서 보내죠.
아, 왜 체력이 좀 안 되시나요?
아, 아니, 그런 건 아니고, 이제 또 이제 젊은 친구들이 또 미래의 자산 아니겠습니까? 대한민국의 귀중한 자산. 아, 그런 친구들은 제가 손을 안 대고 말로써 이제 하는데, 간혹 가다가 이제 또 이렇게 말을 안 듣는 친구들이 있어요.
아, 예.
그러면 제가 따끔하게 교육을 하는데, 앞차가 자꾸 뭐 시비를 거는 것 같네.
예?
앞차가 자꾸 시비를 거는 것 같아요.
앞차가요?
예. 아, 이 운전 매너가 요즘에 좀 잘 지켜야 되는데, 운전 매너가 조금 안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, 자꾸 뭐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,
네네.
아, 지금 촬영 중이시죠?
네네네네.
아, 잠깐만, 잠깐만, 1분 정도만.
예, 예, 예.
잠깐 1분 정도만. 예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이 친구가.